쏘면서 기다렸다가 어? 어 뭐야? 어 mana가 없네. V 깼고 C 뒤로 물러나면서 쏘고 위에 스나 조심. V V 한 번 더 마저 잡고 구르고 피 먹어. Z 아, 아. Reloading. 어, 저. 비켜 이 고철 덩어리야. 아이, 까, 개새끼. 아우, 와우, 와우. 후. 이 정도 했으면 만족해라 이제. 좀 죽이자. 좀만 나와. 어, 이 쌍놈 새. 어, 어. <laughs> 요가 욕하면 안 돼. 어, 세상에 나를 왜 이렇게 괴롭히는 거야?
과연 절의 심장을 제대로 계승하고 있고.
요게 잘만 두드려 까면은 금방 깨지는데.
레드라스, 요새 잔해에서 회수한 내 코덱스를 함대로 전송해라.
어, 왜 이래? 왜 안 써져? 야, 어씨, 왜 안 써져?
탈출 수단을 보내겠다.
어, 이거 아닌데? 야, 이 그지게 식. 뭔 색이야? 파란색, 보라, 뭐야, 핑크야? 퍼플. 아이, 그지 같은 놈들 그냥. 잡아도 잡아도 끝이 없으니까 이거는.
아! 아, 인생 존나 쓰다 약이. 파랑이잖아. 아, 안 밟고 있었네.
과연 철의 심장을 제대로 계승하고 있군.
아니면 그냥 저 안에 들어가 있을까? 여기서 싸우면 되잖아 생각해보니까.
레드락, 요새 잔해에서 회수한 내 코덱스를 마음대로 전송해라.
어, 어비. 아! <laughs> 잘못 눌렀다. <laughs>
곧 탈출 수단을 보내겠다.
아, 잘못 눌렀다. 브이를 누른다는 게 C를 눌러버렸네. 아, 이거 마지막 아니야? 한 번 더 있네. <clears throat> 천천히. 급하게 하려고 하면 체한다. 천천히. 자, 쉴드 깨고 얘네를 조지고 싸워야 될 것 같아. 무조건 노예 나오면 이 새끼들 조지고 봐. 그 다음에 보스 때려. 얘네 최우선. 어어어어어어어어어 어. 아, 근데 계속 나오잖아. 존나 썬 씨. 어. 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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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아! 후. 후. 아. 얘는 뭐 거는 건가 와이어? 아, 와이어 거는 거네? 여기다 걸고 뭐 하라고?
과연 적의 심장을 제대로 계승하고 있고.
재장전하고 바꿔야지.
레드락스, 요새 잔해에서 회수한 내 코덱스를 함대로 전송해라.
너 이거 아니잖아.
곧 탈출 수단을 보내겠다.
<clears throat> 와, 피 이렇게 못 깎았네? 안돼 안돼 이건. 야, 안해. 아, 안해 안해 안해. 안해 이 새끼 안해. 퇴 이 새끼 안해. 메인 꺼져 그냥 안해. 개 스트레스.
내가 어떻게 돌아왔는지 알려주지.
야, 얘로 얘로 갔을 때 뒤지게 맞는 거면 버니로 가면 순삭 아니야? 찢길 것 같은데 그냥? 가만히 서 있어야 되잖아. 버니는 저기 가면 진짜 뒤질 것 같은데? 독은
살고 싶어. 그럼 내 말 잘 들어.
독은 은근히 괜찮나? 얘는 깔기만 하면 되는데? 아니 좋은 거라도 나와봐. 저격총 안 써. 내 에임 쓰레기라 저격총 안 써. 핸드 캐논. <clears throat> 얘도 버려도 될 것 같은데? 얘도 버려도 될 것 같은데? 이거 해제하는 키가 뭐지? U. 어, 아닌데? 어. 아, 미치겠네. 체력만 좀만 더 늘면 될 것 같은데. 그놈의 체력이 문제네. 이게 육천 데미지가 더 높고 만 천 끼면은 샷건은 다 필요 없어. 일단 데미지 센 거 들어. 소총 됐고. 와... 전염? <clears throat> 아, 저기 그 독. 근데 저 레벨업을 또 시켜야 되는데 레벨업 언제 시키고 자빠졌냐. 아씨. 아씨. 뭘 하나만 더 끼면 좋을 것 같은데. <coughs> 체력 어, 쳐볼까? 프레이나 전용 모듈 중에 전염이라고 있다. 없을 것 같은데 근데? 전염?
네.
있나? 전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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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염. 빨간색인데 안 보이네요. 어, 없다. <laughs> 그럼 난 믿을 게 지금 얘밖에 없어.
네.
지금 얘밖에 없다. 진짜 얘밖에 없다. 큰일 났다. 어, 내가 원래 뭐 꼈지? 이걸 꼈나? 방어, 스킬 위력, 쉴드, 속성저항 증가. 여기서 속성저항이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차라리 그래, 체력 중에 하나를 끼든지. 스킬이 좀만 더 버텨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되네. 지속시간을 늘려야 되는 건가? 조금만 더 버텨주면 좋을 것 같은데 쿨타임이 빨라지던가. 어, 저 쿨타임이 아닌가? 아, 재사용 시간이구나.
음, 무속성 스킬 위력이 십구 퍼센트인데 재사용 시간이 육 점 일 퍼센트가 마이너스면 이게 줄어든다는 거야, 늘어난다는 거야? 이거는 늘어, 이게 그럼 줄어드는 거네? 육 퍼센트? 딱 사, 사인데? 사밖에 안 되는데? 딱 사인데 아니면 요놈을 빼버리던가. 무속성 스킬 데미지 증가 십구, 이십이잖아. 차라리 얘를 껴. 그 다음에 공학 스킬 위력 계속 십칠 퍼센트의 스킬 재사용 시간 십구 바꿔. 십칠. 이게 늘어나는 게 아니면 좋겠다. 제발. 공학 집중 돼 있고. 일단 이걸로 가봐. 만약에 갔는데 뭔가 좀 스킬이 빨리 나온다? 그러면 제대로 낀 거지. 발사 속도 필요 없어. 샷건은 데미지가 최고야. 언놈이 발속을 껴. 꺼져. 산탄량 필요 없어. 데미지야. 닥치고 데미지야. 공격력. 저따위로 껴놨으니까 데미지가 안 나오지. 이 젠장할. <laughs> 닥치고 공격력이야. 몰빵. 총기 공격의 반동 오. <clears throat> 화염은 안 달려있으니까 필요 없고 정, 총기가 일. 발속이 마이너스 육. 얘 냉기가 있나? 없지. 그냥 총기인데? 이것도 안 껴지잖아. 아이씨. 장탄 팔에 더 낄 수 있고 나머지 교체 속도는 필요 없고 재장전 시간이 빨라져도 좋을 것 같은데 고위력탄 최대량 십오 퍼센트 이동속도, 재장전, 발사 속도. 아, 재장전 생각해보니까 필요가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어차피 보스 때릴 때만 쓸 거니까. <clears throat> 장탄을 늘리면 더 많이, 아니 더 많이 먹을 수 있나 총알을? 일단 해보고. 총기 치명타 확률, 발사 속도, 발속을 챙길까? 이제 더 이상 낄 게 없는데? 뭘 껴야 되지? 이제 속도 껴. 발사 속도가 최대로 올라가는 게 요거 하나랑 삼십일이고요. 더 낄 수 있고, 조준, 발속 마이너스 육, 발속 팔, 교체 속도 필요 없어요. 다음이 어, 재장전? 재장전 전문가, 분리수거, 됐죠? 이럴게요. 이랬는데도 딜이 안 나오면 나 이제 몰라. 안 해 이제.
이번 작전의 성공이 우리를
<laughs> 안 해. 안 해, 안 해, 안 해. 이제 다 제끼고 그냥 캐릭터 얻으러 가. 난 몰라 이제. 나중에 한참 뒤에 모든 캐릭터 다 연 다음에 그때 깨. 달리 달리 달리.
계승자, 저 벌거스 구조물에 역배열 에너지가 포착되고 있습니다.
네모 세모 X, 네모 세모 X.
형식 조회가 되지 않는 새로운 장비예요. 현재 에시브캠으로 원형 분석 중입니다.
사령부, 저 구조물은 벌거스 신성 병기로 추정됩니다.
아 비켜 시키야. 어 잠깐만, 네모랑 세모가 어디였지?
그 구조물에서 나온 에너지가 통로를 통제하고 있을 겁니다.
여기랑 저 앞에 두 개?
아르케로 에너지를 차단시킬 수 있습니다.
어, 스킬 빠른가? 어 좀 빨라졌다?
관문과 연결된 장치만 찾으면
뭐 밟고 있는 것 같은데? 저 왜 풀렸냐?
헤일리, 응답하라. 헤일리!
이게 계승자 헤일리가 말한 방법대로 저 구조물을 무력화시킬 수 있겠나?
이 새끼 저 밟는다 저거. 에너마 새끼야!
분석에 따르면 중앙에 떠있는 저 장비가 일정한 신호를 보내고 있다.
범위가 좀 짧아졌네 또.
아마도 바닥에 있는 구조물들과 연관이 있을 거야.
아 근데 확실히 쿨타임은 빨라. 아 이러면 이러면 좋아. 아까보다는 스킬 난사할 수 있으니까 잡몹들을 좀 더 편하게 잡겠네? 흰색 노예 새끼 포함? <laughs> 드디어 나에게도 봄이 오나. <clears throat> 아니 목이 있나봐. 어 새끼손가락 물고 튀었어. 이 새끼 보이면 날개 다 뜯어버릴 거야 이거. 내 피를 빨아?
박제를 시켜버리리라. <clears throat>
계승자, 이 구조물들은 역배열된 철의 심장이 그대로 가동되고 있어요.
네모 X 동그라미 네, X 네모 동그라미.
그래서 계승자들이 신호를 차단할 수 있던 거예요.
아우.
현재 계승자들의 아르케는 역배열된 기능을 모두 흡수하고 있습니다.
어떤데? 아프지?
저 통로와 연결된 신호를 찾아서 모두 무력화시켜야 해요. 그래야 진입로를 막고 있는 에너지를 제거할 수 있어요.
이거에 확실해?
난 그동안 헤일리의 아르케를 찾아 동기화를 시도해볼게요.
동그라미가 저쪽 끝이었나? 여기였나? 아, X지? 뿜. 내 쉴드가 계속 깨지잖아. 보급. 자, 이제 문제 구간. 카... 큰일 나불었다. 난 말 좀 안 하고 할게요. 말 안 하고 해도 깰까 말까야. 빡집중. <clears throat> 가자이. 일단 여기서 대기. 색깔 보고 흰색 앞에다 깔고 뒤로 살짝 빠져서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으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
과연 철의 심장을 제대로 계승하고 있.
지상전 안 했다.
레드락스, 요새 잔해에서 회수한 내 코덱스를 함대로 전송해라.
키고
곧 탈출 수단을 보내겠다.
굴러 일로 이동. 지장전. 어, 이거 보스였네? 자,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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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이야. 말도 안 나오네. Z V. 어이, 뭐 쉴드 여기다 깔아놨다냐? 어, 가능성 있는 것 같은데, 가능성 있는 것 같은데. 스킬 좀 빠르니까 괜찮은데. 가능성이 보이는데, 보이는데, 보이는데. 어떡하지? 보이는데. 아, 이야!
어떤 새끼가 자폭해서 누구야? 겁나 큰 거 터졌는데 옆에서? 이따 피 없으면 저거 먹고. 핑크? 핑크 어디야? 아이고 조졌네 그거.
과연 철의 심장을 제대로 계승하고 있고. 레드라스, 요새 잔해에서 회수한 내 코덱스를 함대로 전송해라.
뿜 뿜.
탈출 수단을 보내겠다.
어 잠깐만. 어 죽을 뻔했다. 키고. 처음에 처음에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? 샷건 풀로 만든 다음에 풀탄 일단 뽑고 쉴드 깨자마자 바로 저기로 뛰어서 시, 저기다 다 펴. 모든 걸 다 켜 저기. Z로 하고 저기 들어가서 Q를 써.
과연 철의 심장을 제대로 계승하고 있고.
그 다음에 허차!
레드라스, 요새 잔해에서 회수한 내 코덱스를 함대로 전송해라.
아! 아, 안 눌려 갑자기. 쿨타임이었나? 뭐지? 왜?
곧 탈출 수단을 보내겠다.
내가 잘못 눌렀나? 흰색. 어 어디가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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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흰색 어디야?
언젠가 모두 붉게 물들여주마.
뛸 준비해. 뛰고 일단 Q. Shotgun 들고 하나 둘 셋 넷 V 하나 둘 째. 존나 무서워. 어우 째. 아우. 총동아리를 들어야 실 아니 뭐야 스킬 데미지가 올라가니까. 고르고 고르고. 아 비켜 되지. 뭐니? 노란색이니? 노란색 어디니? 여기니? 큰일났다 이거. 이거 안 되겠다. 조금 잡고 가야 될 것 같은데? 아 비켜 개새끼. 아우. <laughs> 나오라고 이 새끼야. 여기에만 떠주면 너무 좋겠는데 그렇게 착하게 안 떠줄 거잖아. 개 쓰레기처럼 뜰 거잖아.
장벽을 돌파했다.
과연 철의 심장을 제대로 계승하고 있군.
핫차쫙!
레드락스, 요새 잔해에서 회수한 내 코덱스를 함대로 전송해라.
으이씨.
곧 탈출 수단을 보내겠다.
아이고 아파라.
아몬, 이 망할 자식!
얼마 못 버틴다 이.
내게 명령해! 언젠가 모두 붉게 물들여주마.
일단 이 정도 깎는 거에 마, 만족해. 또 깎으면 돼. 노란색이고. 잡몹들이 피라도 많이 떨구면 좀 버틸 순 있겠는데 이 새끼들은 피도 안 떨구니까. 피를 많이 떨궈주면 왔을 때 잡아서 피를 먹으면 되는 건데. 저기 하나 떨어져 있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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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리 단단해도 다굴은 못 버텨.
아몬, 이게 어떻게 된 거지? 계승자들이 아몬의 장벽을 돌파했다.
이거 원래 이렇게 어렵니? 왜 이러지?
과연 철의 심장을 제대로 계승하고 있군.
더럽게 어렵네.
레드락스, 요새 잔해에서 회수한 내 코덱스 함대로 전송해라.
거신이 차라리 쉬운데?
곧 탈출 수단을 보내겠다.
아몬, 이 망할 자식! 감히 내게 명령해!
아, 죽었다.
언젠가 모두 붉게 물들여주마.
조금만 잡고 가자고? 음.
제발 살려주세요. <laughs> 옆에 피 있었는데. 사분의 한 삼 이상을 못 갔겠네?
아몬, 이게 어떻게 된 거지? 계승자들이 암흑의 장벽을 돌파했다.
과연 철의 심장을 제대로 계승하고 있군. 레드락스, 요새 잔해에서 회수한 내 코덱스를 함대로 전송해라. 곧 탈출 수단을 보내겠다.
아몬, 이 망할 자식! 감히 내게 명령을! 언젠가 모두 붉게 물들여주마.
나는 틀린 것 같아.
아몬, 이게 어떻게 된 거지?
<clears throat>
계승자들이 암흑의 장벽을 돌파했다.
과연 철의 심장을 제대로 계승하고 있군. 레드락스, 요새 잔해에서 회수한 내 코덱스를 함대로 전송해라.
이게 세 발 나갈 땐 뭐고 두 발, 한 발 나갈 땐 뭐야?
곧 탈출 수단을 보내겠다.
아몬, 이 망할 자식! 감히 내게 명령을!
아, 안 굴러져.
언젠가 모두 붉게 물들여주마.
아니, 이 정도 때린 거에 만족해. 괜히 욕심부리다 굴러간다.